신들이 세상을 지배하고 모든 자연을 다스리고 있다고 생각했던 어느 날, 합리적인 설명 체계를 통해 자연을 설명하고자 했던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소위 자연철학이라는 학문이 깨어났습니다. 모든 만물은 하나의 원소로 이루어졌다는 일원론으로 출발한 이 학문은 곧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은 불과 물, 흙, 공기로 이루어졌다고 이야기하기에 이르게 되었죠. 이 이야기는 바로 이 아이디어로부터 시작된 값싼 금속인 납을 아름답게 빛나는 금으로 바꾸고자 했던 사람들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바로 만나보실까요? 이전 영상을 통해 우리들은 만물의 근원에 관한 후보를 알아보고자 했던 최초의 사람들, 자연철학자에 의해서 나온 합리적인 설명체계인 사원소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윽고 등장한 데모크리토스의 원자론이라는 원소설과는 다른 새로운 관점으로서 세상을 바라보고자 하는 시도도 있었지만 사원소설의 영향을 뒤집기에는 역부족이었기 때문에 큰 반향을 일으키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물을 이루고 있는 물질, 즉 원소라는 존재가 우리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불, 물, 흙, 공기라는 네 가지로만 이루어졌다면, 그렇다면 이들을 미묘하게 조합해서 모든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이러한 생각을 품었던 과거 몇몇 자연철학자들과 기술자들에 의해서 값싼 금속인 납을 이용해 금을 만들고자 하는 야욕인 연금술이 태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연금술은 놀랍게도 르네상스 이후에 더욱더 자연을 합리적으로 연구하고자 하는 철학자들과 과학자들을 만나게 되면서 과학 영역의 새로운 지평으로 탄생되는 일을 맞이하게 되었죠. 오늘은 바로 이 새로운 지평, 고대 그리스의 일원론으로부터 출발해 연금술이라는 신비의 영역을 거쳐 오늘날 우리 인류 발전에 지대한 기여를 한 학문에 관한 이야기, 화학의 탄생 속에 숨어있는 역사 이야기를 과학쿠키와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술, 단어 뜻에서도 알 수 있듯 금을 연마하는 기술이라는 의미의 알케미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싼 금속들을 황금으로 변환시키는 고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신비주의적 비술을 말합니다. 이러한 연금술이 가장 먼저 시작되었다고 알려지는 곳은 고대 이집트로서 처음에는 파라오와 같은 권력자의 시체가 부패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연구, 즉 방부 처리에 관한 연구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부패하지 않도록 처리된 시체를 우리는 미이라라고 부릅니다. 간혹 자연 상태에서도 극한 상황에서 생명체가 부패하지 않는 상태로 보관되는 경우를 접하곤 하는데, 그러한 대상에게도 자연 미이라라는 수식어를 붙여 이용하는 것을 보면 부패 방지에 관한 당시의 이집트의 기술력이 얼마나 우수했는지 실감할 수 있겠죠? 이렇게 시작된 연금술은 곧 천한 금속, 예를 들어 구리나 철, 납과 같은 금속들을 귀한 금속인 금과 은, 그리고 수은으로 바꾸고자 하는 시도로 변하게 되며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연금술이라는 이름이 탄생하게 됩니다.
재미있는 점은 당시 천체에 관한 지식을 많이 알고 있었던 이집트인들은 이러한 일곱 가지의 금속들을 행성에 대응시켜 설명했다는 것입니다. 금은 태양으로, 은은 달로, 수은은 수성으로, 구리와 철, 주석, 납 등의 금속들은 각각 금성과 화성, 목성, 토성으로 대응시켜 자신들의 연금술에 대한 지식을 독특한 방식으로 기록해 남겨두었습니다. 예를 들면 구리와 주석을 섞어 청동을 만든다를 금성과 목성을 결합하여 청동을 만든다와 같은 방식으로 말이죠. 이어 시대는 흐르게 되고 고대 그리스의 자연 철학자들에 이르러서 세상을 구성하는 원소가 네 가지 종류를 가진다는 사실이 널리 알려지게 되면서 연금술사들은 이 네 가지 원소의 배합을 통해 모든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는 새로운 발상을 떠올리기 시작하게 됩니다. 이때 등장한 것이 바로 우로보로스. 만물은 결국 돌고 돈다는 사상인 물질의 윤활을 담당했던 신화적 존재는 곧 모든 물질이 얼마든 꼬리에 꼬리를 물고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상징하는 연금술을 상징하는 존재로 대표되게 됩니다. 그래서 연금술을 주제로 한 만화영화 강철의 연금술사 속 캐릭터들을 자세히 보면 호문클루스라는 존재들에 새겨진 문양이 꼬리를 물고 있는 뱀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문화는 아는 만큼 보인다. 연금술은 사원소설의 등장 이후 탄력을 받기 시작하여 수많은 실험장치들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증류장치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듯 지속적으로 연구, 진보될 것만 같았던 연금술이 한순간 몰락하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죠. 삼백 년경 로마를 통치하고 있던 황제 디오클레티아누스는 로마 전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연금술이라는 학문과 그로부터 행해지는 모든 주술적인 행위는 악마를 숭배하는 일로 간주하며 제국 전체에 연금술 금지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윽고 삼백팔십 년 기독교가 국교로 받아들여지게 되면서 세상은 자연 철학의 암흑기로 일컬어지는 시대, 중세로 나아가게 되죠. 그러나 연금술의 뿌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태까지 이루어진 지식들이 아랍으로 흘러들어가게 되면서 연금술은 사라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발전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아랍에서 가장 유명세를 떨치며 활동했던 연금술사는 자비르 이븐 하이얀으로서 그는 불타는 돌인 황과 흐르는 금속인 수은을 이용하면 여러 다른 종류의 금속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이른바 황수은 이론을 전개하였고, 이 이론은 후대 연금술사들에게 커다란 영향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초기 연소 이론이었던 플로지스톤 이론에게도 영감을 부여하게 됩니다. 이후 아랍 세력이 약해지기 시작한 십이 세기쯤부터 다시 연금술은 서양 사회로 슬슬 넘어오게 되면서 몇몇 신비주의 철학을 따르는 사람들에 의해 비밀리에 연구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수차례의 종교전쟁의 패망과 교황의 몰락, 르네상스의 여파와 종교의 몰락 등 복합적인 요소에 의해서 중세 암흑기는 점점 종말을 맞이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연금술도 본격적으로 연구되기 시작하게 됩니다. 당시 파라켈수스라는 이름으로 유명했던 의학자이자 연금술사 필리푸스 본 호엔하임은 연금술이란 단순히 납을 금으로 변환시키는 기술이 아니라 그 이상의 무언가라는 주장을 전개하게 됩니다.
무언가를 태워 재로 변하게 만드는 연소인 당시의 용어를 빌리자면 하소, 딱딱한 물질이 바로 기체로 변해버리는 현상인 승화, 물질이 액체 속에 녹아내리는 현상인 용해, 시간의 경과에 따라 물질의 상태와 냄새가 변하는 현상인 부패, 증발시킨 액체로부터 서로 다른 액체를 분리하는 기술인 증류, 액체가 딱딱한 고체로 변하는 현상인 응결, 물질의 색을 변화시키는 현상인 염색 등 이러한 일련의 모든 과정은 전부 연금술의 과정이며 이렇게 탄생한 모든 생성물들은 연금술에 의해 변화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에게 있어서 연금술은 모든 종류의 화학적 변화였던 것입니다. 이어 파라켈수스는 앞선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원소설과 자비르 하이안의 황수은설을 모두 받아들여 이른바 삼원질, 사원소 이론이라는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모든 물질은 세 가지의 원질, 즉 황과 수은, 그리고 그들이 결합된 염과 아리스토텔레스의 네 가지 원소가 어떠한 비율로 섞이느냐에 따라 만들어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나무가 불에 타는 경우를 예로 들어 설명하자면 나무를 불타게 하는 것은 황, 그 불꽃을 만들어주는 것은 수은, 그리고 불타고 남은 채는 염이 된다고 이야기했죠. 또한 파라켈수스는 이러한 연금술적 지식을 이용해서 사람의 병을 치료하고자 하는 학문인 의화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의 분야를 개척한 것으로도 유명한 화학자입니다. 그는 히포크라테스로부터 유지되어 오던 사체액설이라는 기존의 의학적 믿음을 버리고 연금술의 방법을 통해 만들어낸 적절한 약을 통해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믿었죠. 어떻게 보면 그의 이런 생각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터무니없고 무모해 보이지만 약학이라는 학문의 본격적 태동이었다는 맥락에서 정말 위대한 신호가 아닐 수 없네요. 시대는 계속해서 흐르게 되고 갈릴레오 갈릴레이와 데카르트 그리고 뉴턴으로부터 도래하게 된 과학혁명의 영향에 의해서 수많은 자연철학자들은 기계론적 세계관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우주가 단 하나의 진리라는 체계 속에서 거대한 기계처럼 운행된다고 생각하는 이 사조의 영향 때문이었을까요? 세계를 구성하는 물질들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한 사원소도, 파라켈수스가 이야기한 삼원질 사원소도 아닌 고대 그리스의 자연철학자인 데모크리토스가 주장했던 아주 작은 존재들이 세상을 이루고 있다는 이른바 원자론이 다시금 부활하게 되는 놀라운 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등장한 자연철학자가 바로 연금술로부터 화학을 이끌어내는 실험철학자이자 근대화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자연철학자 로버트 보일입니다. 로버트 보일. 그는 토리첼리의 진공으로도 유명한 제이자관을 이용한 기체 실험을 통해 기체에 가해지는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한다는 법칙인 보일의 법칙을 실험적으로 규명한 자연철학자이기도 합니다.
보일은 제이자관 속에 수은을 적당히 채워 넣어 균형을 맞추고 추가적으로 수은을 넣어 밀폐된 제이관 속 기체의 부피 변화를 관찰하며 기록하였죠. 열린 관 속에 투입하는 수은의 양을 수차례 조절해가면서 보일은 수은의 투입량이 증가하면 할수록 기체의 부피가 일정하게 줄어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이는 곧 보일의 법칙이라는 기체 법칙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당시 보일이 이 기체의 부피가 줄어드는 원인에 대해 보이지 않을 정도의 작은 기체 원자 사이의 거리가 줄어들었기 때문이라는 현대의 개념과 매우 비슷한 주장을 펼쳤다는 데 있습니다. 그는 모든 물질은 작은 입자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동안 연금술에 의해 발견된 수많은 원소들은 모두 이러한 입자들의 결합으로 이루어진다는 데모크리토스의 생각을 받아들이고자 했던 자연철학자였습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화학 반응이란 이러한 작은 입자들이 계속해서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끊임없이 운동하면서 결합과 배열, 그리고 분리 및 재배열을 반복하는 과정이라는 가설을 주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보일의 이러한 가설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원소설에 대항할 만한 대안을 제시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보일의 다양한 업적과 성과에 큰 영향을 받은 화학자들이 날이 갈수록 늘어나게 되었고, 물질에 관한 패러다임이 기존 사원소설에서 새로운 보일의 이론으로 변하게 될 무렵 화학원론이라는 책을 통해 세상을 이루는 근본에 관한 생각이 본격적으로 오늘날의 형태와 같은 모습을 갖추도록 만들어준 화학자가 십팔 세기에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화학자가 바로 정말 많은 곳에서 과학적 성과를 일궈낸 과학자 앙투앙 로랑 드 라부아지에입니다. 라부아지에는 보일과 마찬가지로 자신이 생각한 가설에 대한 실험을 과감하게 이행한 자연철학자였습니다. 셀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원소 분류 실험을 통해 탄생한 저서 화학 원론을 통해 그는 이전까지 굳게 믿어져 오던 사원소설을 전면 부인하게 되면서 세상을 이루는 물질의 기본 단위이자 더 이상 분리할 수 없는 물질이라는 의미의 원소라는 개념을 최초로 확립하게 됩니다. 당시 화학 원론을 통해 라부아지에가 분류해낸 원소 그룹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그룹인 기체족은 빛, 열, 산소, 질소, 수소로, 이 그룹인 산성족은 황, 인, 탄소, 염소, 플루오린, 붕소로, 삼 그룹 염기족은 안티모니, 은, 비소, 비스무트, 코발트, 구리, 주석, 철, 망가니즈, 수은, 몰리브데넘, 니켈, 금, 백금, 납, 텅스텐, 아연으로, 사 그룹 염족은 생석회, 마그네시아, 중정석, 알루미나, 실리카로 이루어졌다고 생각했죠. 물론 이 당시에 분류해놓은 삼십삼 종의 원소들 중에는 현대의 화학 개념으로 볼 때 원소가 아닌 존재들이 몇몇 존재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대표적으로 일 그룹의 빛과 열, 그리고 사 그룹의 여러 화합물 원소들을 들 수 있는데, 일 그룹 기체족에서 빛과 열을 원소로 포함시켰다는 사실은 정말 독특하면서도 참신한 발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별히 열, 즉 칼로릭이라는 원소에 관한 실험을 라부아지에는 여타 다른 원소와 같이 무수히 많이 실행하였는데, 이러한 연구는 훗날 연구될 물리학의 한 분야인 열역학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보이는 것으로 볼 때, 과학자들의 연구는 오늘날의 기준으로 볼 때 비록 실패로 밝혀져 사라지더라도 그 아이디어에 관한 가치와 과학적 방법에 관한 성과는 영원히 남아 그 유지를 이어갈 수 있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후 영국의 물리학자이자 기상학자인 존 돌턴의 아이디어, 즉 당시 이루어지고 있던 여러 화학 반응 실험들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 가설인 모든 물질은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작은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다는 주장, 원자설이 본격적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이 두 학자의 주장에 따르면 라부아지에가 분류했던 삼십삼 종 등의 원소는 마치 카테고리와 같은 역할, 즉 물질의 종류를 분류하기 위한 가장 작은 기준으로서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물질들을 실제로 구성하고 있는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아주 작은 알갱이들을 드디어 원자라는 정식 명칭으로 부를 수 있게 되었죠. 오늘날의 개념으로 볼 때 원소란 더 이상 간단한 순물질로 분리할 수 없는 물질을 의미하며, 이러한 원소들은 수많은 원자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까지 이러한 기준이 최초로 그리고 본격적으로 탄생한 순간을 저와 함께 들여다보았죠. 당대 수많은 화학자들은 라부아지에 이후 더욱더 많은 원소들의 발견을 이룩해내었고, 자연스레 화학자들은 이렇게 발견된 수많은 원소들을 보다 체계적으로 분류할 수 있는 기준을 획득하고 싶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니즈는 화학 역사 전반에 걸쳐 손에 꼽을 만큼 엄청난 업적으로 탄생되게 됩니다. 만약 화학자들이 원소를 합리적으로 분류할 수 있는 테이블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럴 수만 있다면 테이블의 기준에 따라 기존에 발견된 원소들을 끼워 넣었을 때 특정 부분에서는 많거나 또는 부족함을 통해서 또는 아예 빈 공간으로 남는 곳에 대해서 전혀 새로운 원소들을 발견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그래요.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에 관한 아이디어가 탄생되는 순간을 말이에요. 과학쿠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과학쿠키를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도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 또한 어김없이 제 채널의 알람 소리를 듣고 찾아와주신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 그리고 특별히 한국화학연구원의 제작 지원을 통해서 제작되었습니다. 과학쿠키는 여러분의 구독과 시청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과학에 관한 비하인드 스토리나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여러분들이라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서 과학쿠키 채널과 함께 성장해주세요. 자, 이번 에피소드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
와, 와.
Carbon dioxide
와, 이거 어떡할 거예요, 진짜 이거.
concentration.
와, 이거 보세요. 이부키? 이부키 위성에서 본 이제 보시면은 이천십이 년 이월 십육일
In winter, so
점점 심해져.
삼월 사월 하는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 summer?
yeah, in summer, it turns uh, turns blue.
아, 점점 점점 세져.
So higher temperature.
<gasps> 이거 어떡할 거예요?
더 심해졌다. 더 심해졌어. 더 심해졌어.
이거 중국 어떻게 할 거예요?
오, 오십, 오십, 오십오, 오십오. 아.
이거 明らかに中国が問題ですね。これ。
어.
日本人ですか？ちゃいました。